이 역시 신고할 것을 엄숙히 생각합니다. 아, 선한 일을 하는구나. 아주 천사고 선한 사람이죠. 교회당 몇십 개를 지역마다 짓겠다고 하는, 아우 참 좋은 일이다. 이거 어느 소리가 나왔어요. 이들하고.
너희 자녀들까지 내가 든든한 아빠가 되어주마. 너희 평생 먹고 살게 해줄게.
뭐 주인의 길 아니면 사모의 길 간다는 말씀 못 들어봤어요? 네, 회개하면 들었어요. 성령과 바꿀 수 있는 예물이야. 하나님 팔아가지고 교회 팔아가지고 사기를 치자고. 그거는 정말 나쁜 놈이지. 지은 걸 보세요. 지은 걸. 누구도 따라갔어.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.
선교사님.
진짜 아닙니다. 너무 힘들었거든요.